신의 지혜와 사랑을 받는 기도. 진정한 사랑은 인간 외면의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다. 진정한 사랑은 신을 사랑하는 사랑이다. 신은 모든 사람의 생명 속에 깃들어 계신다. 그 각 인간의 생명 속에 깃들어 계시는 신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그것을 통해 신을 사랑하는 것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서로 어긋나지 않고 하나로 딱 겹쳐지게 된다. 만약 인간이 인간의 표층만을 사랑하고 피부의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근육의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체력의 강인함을 사랑하고 혹은 또 지능의 우수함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인간의 현상면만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현상은 무상으로서 항상 변천하기 쉬운 것이며 항상 시들고 쇠퇴하고 사라져가는 것이므로 그 사랑을 끝까지 영원히 지속하지 못하고 그 사랑도 중단되어 사라져 버리든가 사랑하는 대상이 시들고 쇠퇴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사랑이 오히려 비탄으로 바뀌어 버리게 된다. 이처럼 인간의 표층이나 외면만을 사랑하는 사랑은 그 사랑을 최후까지 완수할 수가 없다. 이에 반해서 신을 사랑하는 사랑은 신에게서 나오고 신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신은 무한이며 신의 사랑도 무한이므로 신을 사랑하는 사랑으로서 인간에게 내재한 신성을 사랑하고 불성을 예찬한다면 그 사랑은 사라지는 일 없고 쇠퇴하는 일 없으며 그도 나의 신성을 사랑하고 나도 그의 신성을 사랑하고 신성과 신성이 서로 환류해서 신의 보편적인 사랑의 본원에서 다시 크나큰 사랑의 흐름을 퍼낼 수가 있으며, 우기 때 내리는 비가 널리 지상을 적시는 것처럼 공기가 모든 공간에 빈틈없이 널리 퍼지는 것처럼 이 세계는 신의 사랑, 인간의 사랑, 살아있는 모든 만물의 사랑이 충만해지는 것은 물론 산천, 초목, 국토, 광물도 식물도 어떠한 미생물도 모두 그 실상인 신성, 불성을 드러내고 만물이 서로 살리고 서로 도와서 진실로 지상의 이르는 곳곳에 천국 정토가 실현되게 된다. 나는 지금 신의 사랑으로 마음이 가득 차서 모든 사람의 실상 완전 원만한 모습을 예배하고 공경하며 받든다. 사랑은 지금까지 묻혀있던 내재한 신성이 갖추어진 모든 아름다움과 덕을 현재의 세계로까지 불러내는 힘이므로 성신이 나타나시면 곧 선으로 되고 의로 되고 자비로 되고 스스로 조화되어 일체의 생명이 저마다 적소를 얻어 서로 해치는 자 없고 병 앓는 자 없고 괴로운 자 없으며 궁핍한 자 없도다 하는 감로의 법의 내용처럼 앞으로 한탄하는 자 없고 비관하는 자 없고 슬퍼하는 자 없으며 축복의 영파는 자비의 비처럼 천계에서 내리 쏟아져서 모든 생물은 신을 찬탄하고 모든 사람의 병은 치유되고 암흑은 사라지고 모든 것에 영광이 빛나며 시방세계에 광명 편조한 실상세계를 현실적으로 지금 보게 된다.
이렇게 신을 사랑하는 사랑이 모든 것을 일관해서 이것을 적실 때 이르는 곳곳에 용궁의 무한한 복원은 열리고 지금 여기에 천국 정토가 실현된다. 이 진리를 알게 해주신 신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지혜와 사랑을 받는 기도. 진정한 사랑은 인간 외면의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다. 진정한 사랑은 신을 사랑하는 사랑이다. 신은 모든 사람의 생명 속에 깃들어 계신다. 그 각 인간의 생명 속에 깃들어 계시는 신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그것을 통해 신을 사랑하는 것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서로 어긋나지 않고 하나로 딱 겹쳐지게 된다. 만약 인간이 인간의 표층만을 사랑하고 피부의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근육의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체력의 강인함을 사랑하고 혹은 또 지능의 우수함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인간의 현상면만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현상은 무상으로서 항상 변천하기 쉬운 것이며 항상 시들고 쇠퇴하고 사라져가는 것이므로 그 사랑을 끝까지 영원히 지속하지 못하고 그 사랑도 중단되어 사라져 버리든가 사랑하는 대상이 시들고 쇠퇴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사랑이 오히려 비탄으로 바뀌어 버리게 된다. 이처럼 인간의 표층이나 외면만을 사랑하는 사랑은 그 사랑을 최후까지 완수할 수가 없다. 이에 반해서 신을 사랑하는 사랑은 신에게서 나오고 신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신은 무한이며 신의 사랑도 무한이므로 신을 사랑하는 사랑으로서 인간에게 내재한 신성을 사랑하고 불성을 예찬한다면 그 사랑은 사라지는 일 없고 쇠퇴하는 일 없으며 그도 나의 신성을 사랑하고 나도 그의 신성을 사랑하고 신성과 신성이 서로 환류해서 신의 보편적인 사랑의 본원에서 다시 크나큰 사랑의 흐름을 퍼낼 수가 있으며 우기 때 내리는 비가 널리 지상을 적시는 것처럼 공기가 모든 공간에 빈틈없이 널리 퍼지는 것처럼 이 세계는 신의 사랑, 인간의 사랑, 살아있는 모든 만물의 사랑이 충만해지는 것은 물론 산천, 초목, 국토, 광물도 식물도 어떠한 미생물도 모두 그 실상인 신성, 불성을 드러내고 만물이 서로 살리고 서로 도와서 진실로 지상의 이르는 곳곳에 천국 정토가 실현되게 된다. 나는 지금 신의 사랑으로 마음이 가득 차서 모든 사람의 실상 완전 원만한 모습을 예배하고 공경하며 받든다. 사랑은 지금까지 묻혀있던 내재한 신성이 갖추어진 모든 아름다움과 덕을 현재의 세계로까지 불러내는 힘이므로 성신이 나타나시면 곧 선으로 되고 의로 되고 자비로 되고 스스로 조화되어 일체의 생명이 저마다 적소를 얻어 서로 해치는 자 없고 병 앓는 자 없고 괴로운 자 없으며 궁핍한 자 없도다 하는 감로의 법의 내용처럼 앞으로 한탄하는 자 없고 비관하는 자 없고 슬퍼하는 자 없으며 축복의 영파는 자비의 비처럼 천계에서 내리 쏟아져서 모든 생물은 신을 찬탄하고 모든 사람의 병은 치유되고 암흑은 사라지고 모든 것에 영광이 빛나며 시방세계에 광명 편조한 실상세계를 현실적으로 지금 보게 된다.
이렇게 신을 사랑하는 사랑이 모든 것을 일관해서 이것을 적실 때 이르는 곳곳에 용궁의 무한한 복원은 열리고 지금 여기에 천국 정토가 실현된다. 이 진리를 알게 해주신 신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